이거 밤인데 저 힐러로 나와도 되는 거 맞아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이거 밤은
아 노는 거예요. 그냥 지금 노는 거예요. 나 차리 왜 내려?
그냥
와 씨발 애들 봐라. 나 차리 말 타야 된가 이가 니 죽겠다 야.
아니요, 어차피
싸우고 있는데?
나 스킬을 잘못 썼어.
에이 싸우고 있다. 렉 걸리노. 와 야 여기 싸우고 있다. 야 포레바 내 싸우러 간다? 씨발 나 리로이 하나의 리로이 젠킨스가 한번 돼보겠다.
아, 여기 싸우고 있구나.
리로이 젠킨스.
한참 남아가지고.
야 나 차라 박을 대기. 야 파장 누군데 우리 지금?
아, 저요.
어디?
아 뭐야, 아니 누구지 이거? 잠깐만.
네.
어떤 정신 나감이 저한테 디버깅 걸고 있어요. FPS 1까지 떨어진다.
엑시트랙 하세요, 엑시트랙.
FPS 떨어지면 좋은 건가?
엑시트랙 쓰시면은 그런 거 어느 정도 해결돼요.
아 얘들 근데 뭐 엎치락.
엑시예요. 엑시예요. 엑시 온.
야, 야 이거 얘들 쪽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나 차리 죽겠다 야. 아 할 때 말해주지.
아, 아, 내가 스킬을 잘못 써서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좀 했어.
아 같이 돌려 했는데.
어 얘네 위에 뭐 잡질 파티 있는데?
일단 말 타면 전, 아, 왜 계속 은신 쓰고 머리를 쓰지? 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머리 쓰고 은신 써야 되는데. <laughs>
너네 더 없앤다 얘들 누군데? 콩쿠르까지. 와 미쳤다 이 새끼들 오늘. 야 여기 개 맞돌이다 씨발. 야 잠깐만.
빨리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
누구 뒤에서 할까? 우리 밤 안주 밤. 아 여기 뒤에. 여기. 너무 맛없는데? 다리 개 싸운다. 와 존나 많다.
이거
야
아 갑자기 이
조용히.
뒤로 다 들어갈 수, 안에 들어갈 수 있겠나?
싸움이 왜 일어난
묻혀서 들어갈 수 있겠나 이거? 야 여기 초코.
얘네 아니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뭐.
아니요, 형.
야 초코에 사람 개 많다. 미쳤다.
2, 1. 뜰게요, 이제. 은신했어.
나도 잠깐만.
준비됐어, 나. 어.
가자. 호호. 와 돌려 돌려라. 아 못 잡아. 잠깐만 씨발 나 살아야 돼. 째째째. 야 잠깐만 나 죽는다.
나 딜 제대로 박았는데, 방금?
아 씨발.
아이 뒤에도 있었네. 존내 많네 이거.
와, 좆됐다, 좆됐다.
아 또바퀴 죽었는데?
아 아니요, 아니요. 안 죽었어요, 안 죽었어.
와, 씨, 다른 애들 만나버렸어.
아 또바퀴.